균일한 전기장, 전기력선의 모습이 밀도가 전혀 변하지 않는 평행선이다, 맞지? 이런 전기장을 균일한 전기장이라고 했어요. 자, 균일한 전기장에서 양전하를 A, B, C, A 경로를 통해서 일정한 속력으로 이동시켰다. 일정한 속력으로 이동시키는 거 보니까 운동 에너지는 건들지 않겠다. 뭐 이런 뜻인 것 같아. 자, 일단 이 방향, 전기장 방향으로 간다는 게 전기장 방향으로 플러스 전하를 놓으면 전기장 방향으로 힘을 받는다, 맞지? 그러면서 양전하가 자연스럽게 전기력을 받으면서 전기 포텐셜 에너지가 감소하고 운동 에너지가 증가하는 뭐 이런 상황이 될 건데, 지금은 운동 에너지가 일정하게 이동시켰다 했으니까 강제로 이동시킨 거야, 맞지? 그래서 A에서 B로 가면서 B로 C로 가면서 점점 전기 포텐셜 에너지가 감소하는 이런 상황일 거다 이거지. 자, 그러면 전기 포텐셜 에너지, 즉 전위가 같은 점을 모아보면 전기력선과 수직하게 이런 식으로 A점과 전기 포텐셜 V가 같은 점이 모이겠다, 맞지? 요게 VA라고 하면 요게 VB, 그 다음에 요렇게 VC, 요렇게 이제 등전위면이 모이겠네요. 자, 그러면 A, B, C 일단 길이 보자. 기역. 전위는 세 점 중에 A에서 가장 높다. 일단 전기력을 받아서 자연스럽게 떨어지고 있는 상황인데, 그러면 전기장 방향으로 이동을 하면 할수록 전기 포텐셜 에너지 또는 전위가 지금 플러스 나니까 줄어든다. 그러면 전기장 방향에서 최고 끝에 있는 게 A점이다. 그죠? 그래서 A가 가장 높다. 맞고. 그 다음에 니은 전하가 전기장으로부터 받는 전기력은 세 점 중에 A점에서 가장 크다. 자, 균일 전기장이기 때문에 전하량이나 전기장이 바뀌지 않는 이상 그 전하가 받는 전기력은 QE로 정의됐다, 맞지? 그러면 Q도 똑같고 E도 똑같기 때문에 어느 점에서든 같다 돼야지. 틀렸다. 자, 전기력이 양전하의 한 일은 A에서 B, B에서 C, C에서 A 구간에서 모두 같다. 자, 양전하의 한 일은 결국은 QED 또는 Q 델타 V 이렇게 될 건데, 자, 지금 A에서 B 과정에서는 요만큼 떨어지면서 여기에 해당하는 델타 V만큼 일을 해줬을 거야, 맞지? 그 다음에 B에서 C까지도 여기서 해당하는 델타 V만큼 일을 해줬을 건데, C에서 A 과정은 이만큼에 해당하는 델타 V만큼 일을 해줬네. 자, 그러면 일단 델타 V의 차이가 A에서 C까지가 가장 크네요. 그럼 모두 같다 했으니까 틀렸죠. 그래서 답은 기역 1번. 균일한 전기장 안으로 전하량이 E로 같은, 전하량이 똑같으니까 전기장 안에서 받는 전기력도 같겠다, 맞지?
자, 0에서 10, 20, 30V 이렇게 이제 가고 있네요. 자, A든 B든 얘들이 이제 V라는 속력으로 가고 있는데 오른쪽 그래프를 보니까 V에서 점점 속력이 느려진다, 맞지? 그러면 뭔가 올라가면서 운동 에너지는 감소하고 포텐셜 에너지적으로 올라가고 있다, 이런 뜻이죠. 그래서 전기 포텐셜 에너지가 증가하는 이런 상황이다. 그러면 지금 V가 증가하는 방향, 전기 포텐셜이 증가하는 방향으로 가고 있으니까 포텐셜 에너지도 같이 증가하는 방향이 되려면 얘들 둘은 양전하가 되어야 된다 이거죠. 자, 그러면 이제 포텐셜 에너지가 감소하는 방향으로 이 방향으로 만약 전기장이 large E라면 이런 식으로 전기력을 받으면서 얘들은 운동 에너지가 감소하고 포텐셜 에너지는 증가하는 상황이 될 거다. 자, 근데 힘을 똑같이 받는데 우리가 오른쪽 그래프를 보니까 그래프에서 VT 그래프다, 맞지? 기울기 바로 확인해서 가속도 확인할 수 있겠네. A가 B보다 기울기가 2배네. 그러면 가속도가 2배다 하는 걸 우리가 확인할 수 있네요. 그러면 전기력, 힘을 똑같이 받는 두 물체인데 가속도가 A가 2배인 거 보니까 반대로 질량은 B가 2배다. 그럼 B의 질량은 2m이다 볼 수 있겠네요. 자, 그러면 가나다 가봅시다. 가. A의 질량은 B의 2배다. 반대죠. 틀렸고. 나. 두 입자 모두 양전하이다. 틀렸다. 그자. 자, 그 다음 다. 입자 A가 입사되는 순간 운동에너지는 30, 여기 EV 하는 게 electron volt라는 새로운 단위로 우리가 이제 정의된다 했어. 맞지? 자, A가 일단 A의 모습이 T초일 때 정지했는데 T초일 때 A의 위치가 P점이래. 그러면 A는 여기까지 가서 정지한다 이거지. 자, 그러면 정지한다는 거는 운동에너지를 다 잃었다. 그러면 A가 가지고 있던 운동에너지는 A가 올라가면서 증가한 포텐셜 에너지랑 같겠네. 자, 그러면 A가 원래 있던 위치랑 그 다음에 나중에 정지하는 위치에 전압차를 보니까 전위차, 전기 포텐셜 차가 플러스 30V 됐다, 맞지? 자, 이거는 1쿨롱이라면 30줄이라는 에너지인데 얘는 지금 E라는 전하량을 가지고 있잖아. 그러면 전하량, 전자의 전하량 요 전하의 전하량 곱하기 30V, 전하의 전하량 곱하기 델타 V. 요것만큼 얘는 델타 U, 포텐셜 에너지가 변할 거다. 요게 30 단위 그대로 electron volt 이렇게 적으면 된다 했어요. 요것만큼 플러스 됐다, 맞지? 포텐셜 에너지가. 그래서 운동 에너지가 감소해서 0 되는 에너지가 요만큼 변해서 그렇게 됐다. 그러면 운동인 자체가 30 electron volt다. 그럼 디귿은 다는 맞죠. 그래서 답은 2번. 8번. 다음 그림은 전기장이 형성된 공간인데, 자, 전기장이 등전위면이 2V씩 균일한 간격으로 이렇게 나열된 거 보니까, 아, 전기장이 일단은 균일한 전기장이고 V가 작아지는 방향으로 이 방향으로 전기장이 형성이 되어 있다. 균일 전기장이다 이거죠.
자, 이 P라는 전하가 어떤 전하인지 모르겠는데 이 전하가 이제 마이너스 6V라는 등전위면으로 들어왔어요. 자, 들어와서 얘가 가다가 A점과 B점을 거쳐서 C점에서 반환점이 되었단다. 돌아간단다. 정지하면서. 아, 그러면 얘 상황은 지금 일단은 운동 에너지가 점점 감소하면서 포텐셜 에너지 쪽으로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다. 맞지? 그리고 운동 방향과 반대 방향으로, 이 반대 방향으로 힘을 받으면서 전기력을 받으면서 점점 포텐셜 에너지가 증가하고 운동 에너지가 감소하는 이런 상황이다 이거죠. 자, 근데 이제 B점을 통과할 때 얘의 운동 에너지가 8줄이었대. B점을 통과할 때 이 전하의 운동 에너지가 8줄이었다. 그러면 이 전하는 B에서 C까지 가면서 포텐셜 에너지가 8줄 증가해서 운동 에너지가 8줄 감소하면서 0이 되는 이런 상황이다 이거지. 그러면 포텐셜 에너지 증가량이 플러스 8줄 된다. 자, 근데 얘는 전하의 델타 V. 자, 전기 포텐셜 증가량이 보니까 0V에서 4V로 왔으니까 플러스 4V 됐어요. 그랬더니 에너지 증가량, 포텐셜 에너지 증가량이 8줄 증가한 거 보니까 아, 얘는 전하가 플러스 2쿨롱이구나. 자, 그리고 A점에서 운동 에너지는 그러면 B점 이전에 A점을 거쳐서 왔다 맞지? 마이너스 2V에서 0V로 온 모습이니까 플러스 2V 됐다 맞지? 그러면 전하량이 플러스 2쿨롱이니까 플러스 4줄 그 포텐셜 에너지가 변했겠네. 그러면 4줄 올라와서 8줄 된 거니까 얘는 원래 운동 에너지가 12줄이었다 볼 수 있겠네요. 그럼 플러스 2쿨롱과 12줄, 답은 1번. 전임은 균일한 전기장 영역이다. 자, 전기장에 보니까 등전위면이 딱 균일한 간격으로 돼 있네. 1V씩. 자, V가 감소하는 방향이 전기장 방향이라 했으니까 전기장의 방향은 등전위면과 수직하게 감소하는 방향으로 요게 전기장 방향이다. 자, 근데 A에 어떤 전하를 놓고 가만히 놓으니까 A에서 오른쪽으로 플러스 X 방향으로 등가속도 운동하였다. 그러면 이 방향으로 전기력을 받고 있다 이 소리죠. 지금 요 A 전하는 전기력, 그러니까 요 전하는 전기력 방향과 전기장 방향이 반대 방향이다 맞지? 아, 그러면 이 전하의 부호는 음이구나. 음전하다 이거죠. 자, 그 다음에 B점에서 지나갈 때 얘는 운동에너지가 E0 되었다. 원래 정지였거든. 그러면 운동에너지가 E0 되었다면 운동에너지 증가량이 E0다 맞지? 자, 운동에너지 증가량은 반대로 얘기하면 포텐셜 에너지 감소량. 자, 그러면 델타 V가 1V 증가하는 곳이다 맞지? 자, 그러면 델타 U는 Q 델타 V. 자, 델타 V가 어차피 플러스 1이니까 얘는 Q랑 똑같네요. 그럼 포텐셜 에너지가 운동 에너지 증가만큼 감소했다. 마이너스 E0. 그러면 전하량도 지금 마이너스 E0다. 우리가 알 수가 있네.
기니디 보면 기역. 전기장의 방향은 얘가 음전하라서 오른쪽으로 힘을 받으니까 전기장 방향은 왼쪽이다. 그래서 마이너스 X 방향이다 돼야지. 틀렸다. 니은 점전하는 마이너스로 대전되어 있다. 맞고, 그 다음에 C에서 점전하의 운동에너지는 계속해서 등전이면 똑같은 간격이다. 맞지? 그러면 또 1V 올라가면, 그러니까 1V 증가하면 포텐셜 에너지적으로는 감소할 거니까 요게 또 운동에너지 E0 증가하고 한 번 더 E0 증가해서 E0 세 번 증가해가지고 C점에 있네. 그러면 C점에서 운동에너지는 3E0다. 맞네. 그래서 답은 니디 5번. 20번에서 그림과 같이 플러스 Q 양전하다 맞지? 양전하를 플러스 X 방향으로 운동시키면서 전기장 영역에 입사시켰다. 그랬더니 A점을 통과해서 B점에서 방향이 꺾여서 뒤로 돌아왔다. 그럼 반환점입니다. 맞지? 자, 반환점이 존재하는 이런 등가속도 운동이니까 이 전기장 내에서 이 전하는 운동 방향과 반대 방향으로 힘을 받고 있구나. 여기 전기력이다. 그죠? 자, 근데 이제 전기력인데 얘가 플러스 전하잖아. 그럼 플러스 전하면 전기력 방향 자체가 전기장 방향이다. 맞지? 아, 이 균일한 전기장 영역이 전기장 방향이 왼쪽이구나. 오케이. 그리고 A점에서 운동량의 크기는 P이다. 그러면 A점을 지나는 요 입자의 질량도 있을 거고 속도도 있을 거고. 그래서 MV가 지금은 P인 상황이다. 예, 볼 수 있겠네요. 기니디 전기장 방향은 플러스 Y 방향이다. 틀렸죠? 니은 전위는 B점이 A점보다 높다. 자, 전위는 전기장 가지고 판단할 수 있다. 맞지? 전기장이 왼쪽이란 거는 오른쪽이 더 높은 전위니까 점점 내려가는 방향이다 이거지. 그래서 전위는 오른쪽에 있는 점이 더 높다. 그럼 B점이 A점보다 높다. 맞죠? 그 다음에 디귿 P는 QET다. 자, P 운동량을 표현하라 했는데 운동량을 요건 전기력, QE는 전기력이다. 맞지? 전기력의 시간을 곱해서 운동량 표현해놨네. 자, 그러면 운동량의 변화량으로 충격량으로 표현을 하겠다 이거지. 처음에 정지였으니까 자, 처음에 이 상황에서 이까지 가는 동안 걸린 시간이, 아, 반대네. A에서 B까지 봐야 되네. T초라는 게 A를 지나고 B점까지 갔을 때 여기에 T초 걸렸네. 자, 그러면 T초 동안 얘가 받은 충격량은 얘는 운동 방향과 반대 방향으로 전하량이 Q고 전기장이 E니까 QE라는 전기력을 받았다 맞지? 이거를 T초 동안 받았더니 얘는 충격량을 마이너스 QET만큼 받았겠네요. 그래서 얘가 가지고 있던 운동량 MV가 뭐가 되었다? 정지하였다 이거지. 0이 되었다. 자, 그래서 운동량 잃어버린 만큼 마이너스 MV, 요게 얘가 받은 충격량 QET랑 같다 이렇게 둘 수 있겠네요. 그러면 P는 물었으니까 QET다. 맞죠? 그래서 답은 니디 5번.
21번 그림 가에서 보니까 전기장 영역인데 x는 0이라는 지점에서 양전하를 가만히 뒀단다. 자, 그랬더니 얘가 오른쪽으로 등가속도 운동을 하는 그런 모양새다. 아, 운동한다 일단 그런 모양새다, 맞지? 자, 그러면 일단 이 전기장 영역에서 이 전하는 오른쪽으로 힘을 받고 있다. 근데 오른쪽으로 받고 있는 힘이 크기가 안 변한다, 맞지? 그러면 F0로 1점. 자, 어떤 질량 가진 전하가 오른쪽으로 일정한 크기의 힘을 받으니까 얘는 등가속도 운동을 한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네요. 자, 그리고 플러스 전하가 받고 있는 전기력의 방향이 곧 전기장 방향이니까 이 균일 전기장 힘이 안 변하니까 균일 전기장이겠지. 균일 전기장 영역에서 전기장 방향은 오른쪽이구나. 기니 D. 전기장의 세기는 x는 0에서나 x는 d에서나 같죠. 균일 전기장이다. 니은 전위는 x는 0에서가 x는 d보다 높다. 자, 전기장 방향으로 가는 게 전위가 떨어지는 방향이다. 맞지? 그러면 전위는 반대 방향으로 더 높다 이거죠. 그래서 x는 0과 x는 d를 비교해보면 x는 0이 더 높은 전위다. 맞고, 디귿 x는 0부터 x는 d까지 전기력이 전하의 한 일은 전기력 곱하기 이동거리 해주면 되겠다. 맞지? 전기력이 F0로 했고 0에서 d까지를 했으니까 이동거리는 d네. 그러면 전하의 한 일은 F0d다. 맞네요. 답은 5번. 2번 그림 가에서 플러스 2쿨롱의 전하량을 가지는 요 전하가 직선을 따라 운동하는데 위치가 x는 0인 지점에서 출발해서 그때 운동에너지 6줄의 모습이다. 맞지? 자, 일단은 오른쪽으로 이동하는데 전위 위치 그래프가 오른쪽 그래프와 같대. 자, A는 전위가 안 변한다. 등전위다. 맞지? 자, 전위가 안 변한다. 즉 전기 포텐셜 에너지 변화량이 없다 이거죠. 그럼 포텐셜 에너지 변화가 없으니까 얘는 등속 구간이야. 등속. 속도가 변함, 운동에너지가 변하면 안 된다 이거죠. 그리고 전기력도 0이고 요런 구간이 A 구간이고, 자, B 구간은 이제 0.2보다 0.4 위치가 전위가 높다. 맞지? 얼마 더 높냐? 1.5V 더 높다 이거죠. 자, 그러면 0.2라는 위치에서 0.4라는 위치까지 가려면 전위가 1.5V 증가하는데 얘는 전하량이 2 플러스 2쿨롱이잖아. 그러면 델타 U 2 곱하기 1.5 그래서 3V 증가한다 이거. 3줄. 3줄 증가하는 그런 곳이다. 그럼 얘는 운동에너지 3줄 써서 위치에너지 3줄 증가하는 그런 상황이다. 그러면 0.4를 지나갈 때 운동에너지는 원래 얘 운동에너지가 6줄에서 출발했다 했으니까 0.4에 딱 가면 운동에너지 3줄 썼죠. 3줄 남아있겠다 이거죠. 자, 또 여기서 C 구간은 그 다음 구간은 또 등속 구간이다. 전기력이 0인 구간이고. 자, 0.6에서 0.8까지는 3V가 증가한다. 맞지?
자, 얘가 지금 가지고 있는 운동 에너지가 0.6까지 등속이었으니까 여전히 운동 에너지는 3줄일 거야. 그럼 포텐셜 에너지 3줄 더 증가하면 그때는 정지에서 다시 돌아가야 한다 이거지. 자, 근데 얘가 전하가 2쿨롱이기 때문에 여기에 델타 V를 곱했을 때 우리가 원하는 거는 플러스 3줄이 되는 델타 V. 그러면 델타 V는 1.5V. 그러면 얘가 올라갈 수 있는 전위는 1.5V가 더 올라갈 수 있다. 그러면 1.5V는 D 끝까지 갈 수 없고 1.5V 증가한 게 여기 0.7m 위치다, 맞지? 그러면 0.7이라는 위치까지 갔다가 얘가 되도록 하겠네요. 그러면 가나다. 전기장의 세기는 C 구간이 A 구간보다 2배다. 자, 전기장의 세기는 전위 위치 그래프에서 기울기를 찾을 수도 있고 또 얘가 얼마만큼 힘을 받냐 그런 거니까 결국 0에서 0.2에서 0.4까지만 보면 얘는 포텐셜 에너지가 총 3줄 증가했죠. 플러스 3줄 증가했어. 자, 포텐셜 에너지는 전기력, 보존력이 한 일인데 보존력이 음의 일을 하면서 포텐셜 에너지가 증가하는 이런 상황이겠죠. 그러면 보존력 얘가 플러스 2쿨롱의 전기장, 우리가 궁금한 전기장 E 곱해주면 요게 얘가 받는 힘 곱하기 이동거리 0.2 미터 해주면 요게 플러스 3줄 되면 된다 이거죠. 그러면 따다닥 나눠주면 2는 5분의 2니까 2분의 15 뉴턴 per 쿨롱 뭐 이런 이제 전기장이 걸려 있겠네. 자, 요거는 사실 VX 그래프에서 요 B 구간의 기울기를 구하면 요게 0.2고 요게 1.5다 맞지? 그래서 0.2분의 1.5에도 2분의 15가 되면서 전기장을 구할 수 있다 이거죠. 그러면 같은 맥락으로 D랑 B를 비교하면 D는 같은 0.2m인데 얘는 3V, 1.5V가 아니고 3V거든. 그러면 기울기가 2배 더 크구나. 그러면 기울기는 15. 전기장도 2배 더 크다. 그래서 C 구간이 A 구간의 2배다 했으니까 얘는 뭐 완전 틀렸네. B 구간의 2배인데 A 구간의 2배다 했으니까 아, C 구간과 A 구간이구나. 잘못 봤네. C 구간과 A 구간은 전위가 변하지 않는다 맞지? 그러면 전기장이 둘 다 0인 구간이야. 뭐 크기를 비교할 필요가 없죠. 그래서 틀렸다. 나 B 구간에서 이 전하가 받는 전기의 크기는 15N이다. 자, B 구간은 전기장을 구해놨다 맞지? 그러면 전기장 곱하기 전하량. 그러면 2 곱하기 2분의 15니까 15N 받을 거다. 크기는. 맞고. 자, 다. 이 전하는 0.7m 지점에서 멈춘 후 돌아간다. 우리가 그렇게 구했다 맞지? 맞다. 그럼 답은 나다. 5번.
보니까 가에서 플러스로 대전된 입자가 오른쪽으로 직선 운동하고 그러면서 A, B, C점을 지나고 있다. 자, 근데 우리가 이제 B점까지 오는 동안은 얘 전기장이 플러스 E 제로다, 맞지? 근데 우리가 플러스 방향을 오른쪽 방향이라고 한다 이거지. 그러면 B점까지 올 때까지는 전기장의 방향이 오른쪽이고 B점을 이후부터는 전기장의 방향이 왼쪽으로 바뀐다. 크기도 E 제로에서 E 제로로 바뀐다. 이렇게 우리가 알 수가 있네요. 자, 근데 얘가 양전하기 때문에 양전하는 전기장 방향은 그대로 힘을 받는다, 맞지? 그러면 힘의 방향도 오른쪽이 되고 B까지 갈 때는 얘 전하량이 Q라면 얘는 2Q E0만큼 힘을 받겠네. 그리고 B점을 지나고 반대 방향으로 QE0라는 힘을 받겠네요. 오케이, 거리는 같다 했어. A, B, B, C. 기니디 가봅시다. 기역. B에서 입자의 속력은 A에서 입자의 속력보다 크다. A에서 B까지 가는 과정은 전기력 받아서 가속되는 과정이다. 맞지? 그럼 B에서 속력이 더 크다. 맞죠? 그 다음에 니은. A와 B 사이의 전위차는 B와 C 사이의 전위차보다 크다. 자, 전위차는 우리가 이제 요 거리가 D라면 전기 포텐셜 에너지 차이를 전하량으로 나눠주면 된다. 맞지? 자, 전기 포텐셜 에너지 차이를 단위 전하당 얼마냐 이렇게 보고 싶은 게 전위차라 했어. 자, 근데 전기 포텐셜 에너지 차이는 이 전하가 받고 있는 전기력을 그 전기력의 한 일 D를 곱해주면 된다 이거지. 그거를 Q로 나눠주는 거니까 결국은 ED로 우리가 구할 수 있다 이거죠. 자, D가 같은 상황에서 E는 왼쪽 AB 구간이 두 배다, 맞죠? 그러면 전기 포텐셜 차이도 왼쪽 AB 구간이 BC 구간보다 두 배 더 크다 이거죠. 그러면 AB 사이 전위차는 BC 사이 전위차보다 크다 했으니까 맞고. 그 다음에 디귿. A에서 B까지 전기력이 입자의 한 일은 B에서 C까지 전기력이 입자의 한 일과 같다. 전기력이 입자의 한 일이 그게 전기 포텐셜 에너지 차이다, 맞죠? 자, 그러면 전기 포텐셜 에너지 차이가 서로 같니 물어보는 거야. 자, 근데 이게 모두 같은 입자잖아. 그러면 얘 전하량은 변하지 않는단 말이지. 그러면 전기 포텐셜 에너지 차이는 결국 Q 델타 V에서 하는데, 그러면 Q가 같은 상황이니까 델타 V가 같니 이렇게 물어보는 거와 똑같다 이거죠. 그럼 방금 전에 우리가 구했다, 맞지? AB 사이가 두 배 더 크다고. 그러면 전기 포텐셜 에너지 차이 또는 전기력이 입자의 한 일도 보면 AB 구간이 두 배 더 크다 된다. 그래서 같다 했으니까 틀렸네. 답은 기니 4번. 자, 그림 24번 보니 그림 가에서 O점에서 P점, P점에서 Q점, 각 구간은 길이가 같다 했어요. 자, 그러면 길이가 같은 구간이고, 자, O에서 정지로 출발했네. 정지로 출발했고 P에서 속도를 보니까 요때 V라면, 자, P점에 T0일 때 통과했는데 그때가 P점을 통과할 때다, 맞지? 그때의 속도가 V라고 둘 수 있겠네요.
자, 그 다음에 Q를 통과할 때는 V에 딱 절반이 남아있다, 맞지? 2분의 V. 그러면 Q점을 통과할 때는 2분의 V라는 속도가 남아있네요. 자, 먼저 속도가 늘어났다가 줄어드는 거 보니까 얘는 받는 힘이 O에서 P까지는 가속이 되면서 오른쪽으로 힘을 받고 있고, 그러면 어차피 얘가 양전하니까 양전하가 받는 힘의 전기력의 방향이 전기장 방향이네. 그러면 E랑 F의 방향은 오른쪽이고, 그 다음에 구간 2에서는 속도가 느려지는 거 보니까 왼쪽으로 E 다시 뭐 F 다시 다를 수 있으니까 힘을 받고 있다 이거죠. 자, 근데 얘가 지금 기울기를 보니까, 자, 얘는 지금 3칸에 4칸, 그 다음에 2칸에 2칸이니까 얘가 기울기가 3분의 4에서 1이 됐네. 마이너스 1이죠. 그래서 이 기울기 B가 결국은 기울기가 가속도잖아. 그럼 가속도 B가 전기력밖에 없으니까 전기력이다, 맞지? 그러면 전기력이 4대 3이구나. 그러면 얘가 2F라면 얘는 4분의 3 E라고 볼 수 있고, 또 4분의 3 F라고 우리가 생각하면 되겠네요. 그러면 기니 D 가봅시다. 기역. O와 P 사이의 전위차는 P와 Q 사이의 전위차보다 크다. V 차이를 묻네. 자, Q는 똑같은 전하잖아, 맞지? 그러면 V 차이가 결국은 델타 U가 똑같니 묻는 거예요. 자, O에서 P까지는 얘한테 운동에너지 이만큼 줬잖아, 맞지? 자, 근데 여기서 P에서 Q까지 다시 한번 운동에너지가 감소하면서 포텐셜 에너지가 증가하는 상황인데, 운동에너지가 Q에서 0이 됐다면 똑같은 2분의 1 mv제곱 변화량일 건데 2분의 V 남아있다, 맞지? 그러면 8분의 3 mv제곱 변했을 거다. 그래서 델타 U는 차이가 있네요. 그래서 델타 U가 차이가 있으니까 델타 V도 일단 더 차이가 심한 게 O에서 P다, 맞지? 그럼 OP 사이 전위차가 더 크다, 맞죠? 니은 A에 작용한 전기력의 방향은 1에서 2에서 반대죠. 틀렸고. 디귿 전기력이 A에 한 일은, 전기력이 A에 한 일이 결국은 전기 포텐셜 에너지 차이, 그게 또 전위차랑 똑같이 OP 구간이 PQ 구간보다 몇 배 더 크노? 4분의 3, 4대 3으로 더 크다 이렇게 돼야지. 그래서 같다 했으니까 틀렸네. 답은 1번 기역. 25번에 보니까 전기장이 걸려있는 영역에 X는 0이라는 지점에 가만히 놓았다. 정지 상태로 놓았더니 얘가 X축을 따라서 오른쪽으로 운동하는 모습을 나타낸 것이다. 그러면 일단은 A는 오른쪽으로 처음에 힘을 받아서 그게 전기력이 있다, 맞지? 운동을 하고 있는 모양새인데, 전위 그래프를 보니까 0에서 2D까지, 2D에서 3D까지가 좀 차이가 있지만 V가 계속 증가하는 모양새다, 맞지? 자, 그러면 오른쪽으로 갈수록 0에서 0V였고 2D에서 플러스 V0V, 3D에서 플러스 2V0V로 점점 증가하고 있다. 자, V가 증가하는 방향과 반대 방향으로 생성되는 게 요게 전기장 방향이다, 맞지? 그러면 이 전하는 전기장 방향과 반대 방향으로 힘을 받고 있네요. 그러면 이 전하는 음전하다 돼야죠.
기역 틀렸고. 니은 0에서 2D까지 A가 받은 전기력의 크기는 증가한다. 자, 전기장이 변하고 있니? 묻는 거야. 자, 전기력이 증가하거나 감소한다면 이 V가 X 그래프에서 기울기가 일정할 수가 없다, 맞지? 자, V는 결국은 단위 전하량이라 말이 붙어 있지만 에너지의 개념이다, 맞지? 그러면 일을 같은 거리만큼 계속 당겨주면서 일을 똑같이 해주고 있다 이 소리죠. 일정하게 증가하고 있으니까. 그러면 전기장이 균일한 영역이다. 그죠? 0에서 2D까지는. 그러면 전기력의 크기는 같다 해야죠. 틀렸고. 그 다음에 디귿 A의 운동에너지는 3D에서가 2D에서의 2배이다. 자, 얘는 V0에서 2V0로 플러스 V0 올라가는 게 요게 potential 에너지에서는 전기 포텐셜은 증가하는 방향인데 potential 에너지는 얘가 음전하기 때문에 감소하는 방향이다. 맞지? 그러면 potential 에너지가 감소해서 운동 에너지가 증가하는 상황이네. 그러면 A에서 얘 운동 에너지는 여기서 여기까지 오면서 감소한 potential 에너지 계산하면 되겠네. 얘 전하가 Q라면 Q의 V0만큼 이만큼 운동 에너지를 가지고 있겠네요. 그리고 2D에서 3D로 오면서 한 번 더 V0만큼 전기 포텐셜이 변했으니까 얘는 QV0만큼 더 가져와서 2QV0가 얘의 운동 에너지 됐겠네. 그러면 3D인 점에서 2D인 점보다 2배 더 크다. 운동 에너지가 맞다 이거죠. 그래서 답은 2번 디귿.